와우.
와.
핑거벨 효과? <laughs>
이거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250m인데?
너무 좋아졌는데요?
그래서 그 근육을 키우는 형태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다 협응을 시켜야 돼요.
음.
그래서 얘도 쓰고 손목도 쓰고 팔꿈치도 어깨도 쓰고 허리도 전체로 다 써야 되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디는 약하고 어디는 강할 거예요.
음.
네, 좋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2분 정도 돌려볼게요. 자, 피니시 쪽은 그래도 어깨가 이렇게 조금 도는데 백스윙 할 때는 어깨가 딱 잡아요.
음.
제가 비교해드린 영상 보셨죠?
네.
백스윙 어떠셨어요? 백스윙 더 많이 가던데 두 번째 한 영상에서
네. 확실히 근데 도움이 진짜 돼요. 이게
벌써 힘든가 봐요. 숨 차서 말을 못하는데
제가
<laughs>
<laughs>
말했죠. 마지막에 숨 차실 거라고.
아직 포스윙 내가 하던 거 하는 건데. 자, 이게 그리고 또 돌리시면서 가장 좋은 건 이 두 개가 균형을 이뤄서 그대로 아무 어긋남 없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제일 편하고 좋아요. 근데 이게 막 왔다 갔다 이렇게 어긋나면은 본인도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계속 왔다 갔다 균형 있게,
그럼 이게 거의 이렇게 좀 이렇게 됐을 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같은 비율로.
아.
그럼 여기서 한번 이제 골동인도 이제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예.
오, 좋다. 약간 살풀이 느낌 나고.
그죠? 아까 방금 전에 포스윙이랑 조금 틀려 보이죠?
네, 느낌이 틀려요.
예.
근데 아까 그루님도 그랬어요.
그래.
그루님도 이 느낌이 네, 살풀이
살풀이 느낌
<laughs> 살풀이
느낌.
난다고.
느낌이.
<laughs> 혼자 죽지 않겠다 약간 이 느낌인데.
아, 저 아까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는데 살풀이 맞는 것
<laughs>
그 다음 거요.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이러면 점점점 이제 허리에 이제 골반에도 힘을 조금씩 느껴요.
살풀이.
여기서 그렇죠. 좀 잡아줘.
뭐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요.
<laughs> 자, 오케이. 계속.
척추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핑거벨.
<laughs> 자, 그러니까 요때가 되면 지금 몸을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약간 혼란이 오기 시작해요. 리버스로 힘을 써야 되나, 포로 써야 되나, 이러면서 스윙에 약간 혼란을 느끼기도 하고, 이때 거리가 조금씩 늘어나는 것도 경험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게 맞는 건가? 막 이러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제가 많이 받았는데, 요 시점이 지나고 무게를 3kg 올린 다음에 조금 더 안정화시키고 이러면서 조금 시간이 더 지나면 한 10m, 20m 나간 거리가 이제 본인 거리가 이제 안정화되게 컨트롤이 될 거예요. 오케이.
오, 발자국, 여기 발자국 자국이 <laughs> 엄청 깊게 파여 있어.
<laughs> 발자국. <laughs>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스윙 한번 해볼게요.
아.
확실히 스윙이 커졌는데요?
와우.
와.
핑거벨 효과? <laughs>
이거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250m인데?
너무 좋아졌는데요?
오케이. 맞아요. 거기서 버틸 수 있는 힘만 더 생기면 돼, 코어에.
더 열라고 했었는데 그 리버스 느낌을 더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거기서 지금 왼발만 더, 딱 왼발만 더 조금 잡았으면 제가 보기에는 더 나갔어요. 더 나가고 더 방향성도 좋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 개념이 생기니까 스윙이 좀 이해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아까 그 fore랑 리버스랑 같이 그걸 말씀 주시니까 '아 내가 약간 리버스 느낌으로 줘서 좀 쳤구나.'
아니, 네.
이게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좀 스윙하는데 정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 오케이.
오.
맞아요. 말씀드렸듯이 아마 조금씩 가동 범위가 점점 늘어났을 거예요.
네.
늘어나면서 아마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러다 보면 비거리도 늘고 하겠지만 아마 스코어는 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것저것 해보기도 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아직 컨트롤이 조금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번 주는 계속 리버스 한 3분, 코어 3분 해가지고 최소한 6분 정도는 이렇게 매일 좀 해주세요. 그래서 리버스랑
중간에 한번 리버스하고 쉬었다가 보하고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최소한 한 세트에서 뭐 그 이상은 더 해주셔도 좋으니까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빨리 안정화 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되면 제가 무게를 올릴 거예요. 3kg로. 그러면 이제 늘어난 게 이제 또 코어의 파워가 이제 붙기 시작할 거예요. 3kg부터. 그러면 그 거리나 디테일이 전혀 틀려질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도 아프기 시작할 거고 발목이나 발가락 이런 데까지 힘이 다 들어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번 주는 힘드시더라도 조금 더 이제 계속 많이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갑자기 이제 질문이 생겼는데 그 이제 웨이트 할 때도 무거운 중량으로 적은 세트를 하느냐 아니면은 적은 횟수를 하느냐 아니면은 작은 무게로 고반복을 하느냐 이게 약간 차이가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 주셨듯이 예를 들어서 지금 1-2 킬로를 했는데 2 킬로로 뭐 한 번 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1 킬로로 2 세트 3 세트 이렇게 하는 게 나은지.
네네. 네. 어, 그, 우선 이제 저희가 어쨌든 이제 그 웨이트 up, 이제 그 기본 틀에서 얘기를 드리면, 저희가 지금 쓰는 근육이 원래 웨이트는 관절 하나만 다 분리시켜 놓고 거기에만 부하를 줘야 돼요. 그래서 그 근육을 키우는 형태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다 협응을 시켜야 돼요.
음.
그래서 얘도 쓰고 손목도 쓰고 팔꿈치도 어깨도 쓰고 허리도 쓰고 전체적으로 다 써야 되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디는 약하고 어디는 강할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동작을 반복할 텐데 근육이라는 게 정확하게 정상적인 자세로 몇 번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 말씀하신 대로 근비대, 근파워, 근지구력 향상된 게 다 틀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관절을 쓰다 보니까 약한 부위한테는 이게 근파워가 될 수도 있고 적당한 부위한테 근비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데는 근지구력이 될 수도 있어요.
음.
1kg로 하더라도.
음.
그러니까 1kg라는 이유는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추고 어쨌든 이제 그 여러 가지 써지는 근육들이 조금 더 안정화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전체적으로 향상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올리는 거예요.
음.
천천히. 2kg 올리고 3kg 올리고.
음.
그렇게 되면 3kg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 골동님 같은 경우는 이게 근비대까지는 안 가요. 무게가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한 7, 말씀하신 7번에서 10번 정도로 하려면 더 큰 무게로 한 7번 하고 우와, 더 이상 못하겠다.
음. 음.
이게 돼야지만 이제 근육이 커지는 형태인데 이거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저희는 지구력, 밸런스,
음. 음.
파워.
유연성, 코어, 이제 이런 조화로움, 근협응 쪽으로 가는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3kg 바로 하면 말씀드렸듯이 너무 약했던 부위가 동작을 못하기 때문에 움츠러들거나 잘못된 동작이 나오니 1kg로 반복이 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1, 2주 지나서 안정화된 모습이 보이면 무게를 올려주면서 이제 계속 해주셔야 돼요.
음.
이게 이제 저희가 트레이너가 해주셔야 될 문제예요.
음.
트레이너 그 대상자를 보고 잘 열심히 했고 발달이 잘 됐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고 저희가 오늘까지 한 건 1kg로 안정화시켰고 적응을 시켰고 2kg를 올려서 조금 더 무게감을 줘서 돌렸고 이번에는 반대쪽을 주면서 리버스 쪽, 길항근 쪽도 단련을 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핑거벨 골프 트레이닝 쉽게 따라하기. 핑거벨 골프 피트니스 채널에서 확인해보세요.